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상품 차량들을 타다 보면 느낌이 유난히 좋은 차량들이 있습니다. 음, 그 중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어, 입고 첫날도 그랬고, 자, 지금, 어, 상품화가 완벽하게 이루어진 상태인데요. 음, 기아 더 프레스티지 K7 이 점 사 프레스티지. 자, 옵션의 구성도 빠지는 구성이 없고요. 어, 옵션도 옵션이지만 무엇보다 차량 주행 느낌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음, 주행거리 십팔만 이천 킬로미터, 일 년에 한 만 오천에서 육천 킬로미터 정도, 어, 타셨다라고 계산이 나옵니다. 어, 정확히 십일 년 됐죠. 십이 년씩, 현재 이십삼 년도니까 십일 년에 십팔만 킬로미터면, 어, 일 년에 한 만 오천, 뭐 대충 계산해서 만 오천에서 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어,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스마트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내비는, 어, 사제 매립이 아닌 기아, 어, 출고 정품 내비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어, 들어가 있고, 어, 그 다음 full auto 에어컨, 어, 통풍 시트, 히팅 시트, 열선 핸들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옵션 좋죠. 자, 후석도 열선 시트, 여기 그 콘솔 있죠? 팔걸이 쪽에 보면, 어, 오디오 컨트롤러와 열선 시트 버튼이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그 밖에 Active Eco, 브이디씨. 자, 여기도 보시면, 어, 파워 윈도우, 윈도우 조작하는 스위치 부분, 이 테두리가, 어, 사용감이 굉장히 적습니다. 뭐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이게 십 년 넘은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관리가, 어, 잘 돼 있습니다. 도어 트림 자체도 깨끗하고요. 어, 센터 fascia 부분, 그리고 뭐 대시보드, 운전석 여기, 어, 팔걸이 부분 콘솔도 깔끔하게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어, 그래도 타고 내리고 한 흔적들은 있죠. 하지만 찢어지거나 어, 이연식에 찢어지거나 하얗게 뭐 이렇게 칠이 까졌다든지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어, 단지 이제 아무래도 음, 차는 타려고 구입을 하는 거죠. 타고 내릴 수밖에 없는 어, 구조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사용감이라는 것은 있지만 뭐 복원을 해야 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어, 깨끗하게 보존이 잘 돼 있습니다. 자, 외관도 어, 이 정도면 신차와 어, 비교를 한다라면 당연히 무리가 있습니다. 왜냐? 세월의 흔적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연식 대비 나쁘지 않은, 아니 오히려 그보다 더 어, 깨끗한 그런 상태를 어, 충분히 유지를 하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앞 타이어도 교체하신 지가 얼마 되지 않으신 것 같고, 어, 후륜 측 뒷 타이어도 음, tread wear가 그래도 제법 남아 있습니다. 이제 보통 뒤에보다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앞바퀴가 마모도가 좀 빠르죠. 어, 따라서 앞바퀴 타이어를 어, 교환하신 지가 어, 그리 오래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교환하신 걸로 보여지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프레스티지 사양이라 어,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뒤에까지 무드 등이 이루어져 있죠. 이게 사제 아닙니다. 순정입니다. 여기 무드 여기 누르게, 누르게 되면 여기 있구나. 누르면 밝기 조절도 되고 끌 수도 있고, 현재는 이제 어, 완전히 켜놓은 상태인데 야간 주행 시 또 은은한 이런 불빛을 내줌으로써 어, 분명 음, 약간의 이 분위기를 up 할 때에는 어, 그래도 약간의 도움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납 공간도 여기 갖추고 있죠. 자, 상태가 어, 나쁘지 않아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오히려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새 차가 아닌 어, 십일 년 된 중고차 치고는 어, 분명 차 괜찮습니다. 음, 이 차가 입고 되었을 때 야간에 이제 잠깐 뭐 테스트 주행한다고 잠깐 타봤는데, 자, 보충사 띄워드릴게요. 이 차는 제논 에이치아이디 전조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야간에 운전했을 때 이제 앞에 어, 비춰주는 어, 불빛 자체가 어, 시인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딱 라이트를 딱 켰을 때 잠깐 이제 출발한다라고 천천히 가고 어, 가면서 이제 조도를 확인을, 확인을 했었었는데 굉장히 밝은 상태를 어, 엿볼 수가 있었고요.
자, ambient, ambient도 사제가 아닌 순정입니다. 요 부분, 그리고 여기 센터 fascia 부분, 그리고 조석, 뒷좌석까지 어, 각각 어, 무드 조명이 들어온다라는 점. 미등을 켰을 때는 어, 은은하게 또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무드등과 더불어서 음, 야간 운전식으로 좀, 좀 심심한 어떤 어, 실내 분위기를 조금은 어, 살려줄 것으로 생각이 돼요. 자, 이제 하체 점검 가서 음, 자, 어느 부분을 저희가 어, 보수를 해야 되고 정비를 해야 되고 어, 교환이 필요한지 어, 그 부분을 확인을 합니다. 무조건 다 합니다. 이 차라고 예외는 아니죠. 자, 바로 가서 확인해 보고 즉시 그 자리에서 정비까지 마치고 돌아오는 걸로 어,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어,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